안녕하세요. 웰빙매니아입니다. 오늘은 녹차의 기원과 성분 그리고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녹차는 약 이천칠백삼십칠 년 전 중국의 신농씨와 관련이 있습니다. 신농씨는 중국 신화에서 농업과 의학의 신으로 여겨지는 인물입니다. 이 전설에 따르면 신농씨는 여러 가지 약초를 연구하며 인간에게 유익한 식물을 발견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신농씨는 숲속에서 약초를 조사하고 있던 중 자신이 모은 약초가 담긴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바람에 의해 나뭇잎이 떨어져 물에 들어갔고 이 물이 그윽한 향과 함께 맛이 좋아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물은 바로 녹차였고 신농씨는 이 음료의 맛과 효능을 확인한 후 이를 사람들에게 전파하였다고 전해집니다. 이 전설은 녹차가 인류에게 처음 소개된 순간을 설명하는 이야기로 여겨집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녹차가 약용식물로 사용되었으며 중국의 고대 문헌인 신농본 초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나라 시대에는 차 재배와 제조 기술이 발전하면서 녹차의 음용이 확대되었습니다. 당나라와 송나라 시대에 들어서면서 녹차는 대중화되었고 차 문화가 본격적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송나라 시대에는 차를 가루로 만들어 물에 푼 형태가 유행했으며 차의 품질과 종류가 다양해졌습니다. 명나라와 청나라 시대에는 녹차의 생산과 품질이 더욱 개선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현대적인 차의 형태로 가공된 녹차가 대중화되었으며 차의 종류와 제조 방법이 다양해졌습니다. 우리나라의 녹차 도입 시기는 명확한 기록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고려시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 중국과의 교류가 활발했으며 차에 대한 지식이 전해졌다 합니다. 특히 고려시대에는 중국 송나라의 차 문화와 영향을 받으면서 녹차의 재배와 음용이 시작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차 문화가 본격적으로 발전하였고 우리의 차 문화가 다듬어지고 정착되었으며 왕실과 귀족층에서 차를 중요한 문화적, 사회적 요소로 여겼습니다. 차의 품질과 제조 과정이 중요시되었고 차를 통한 예절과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특히 조선 중기에 유행한 다도 또는 차도라는 차의 예절과 철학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에 들어서면서 녹차는 유럽과 다른 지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영국과 프랑스에서는 녹차의 인기가 높아지며 전 세계적으로 소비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으로 녹차의 다양한 성분 중 대표적인 두 가지 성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카테킨은 녹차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 중 하나로 항산화 작용이 뛰어납니다. 카테킨은 여러 종류가 있으며 그 중에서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 성분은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꼽히는데, 카테킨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다양한 만성 질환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 카페인은 녹차에 포함된 또 다른 중요한 성분으로 약 이십에서 삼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에너지를 증진시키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정신적 각성을 도와줍니다. 카페인은 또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속설에 의하면 중국인들은 녹차를 자주 먹어 기름진 중국 음식으로 인한 비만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제 녹차의 여덟 가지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녹차의 가장 두드러진 효능 중 하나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녹차에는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를 비롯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 노화와 만성질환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항산화 작용은 심혈관 질환, 암, 신경퇴행성 질환 등 다양한 질병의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녹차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이로 인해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감소됩니다. 첫째, 체중 관리를 위해서도 녹차는 유용합니다. 녹차에 포함된 카페인과 카테킨은 지방 산화를 촉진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는 지방 분해를 활성화하여 체중 감소를 지원하며 식욕 억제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욕 조절 호르몬에 영향을 미쳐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넷째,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녹차의 엘테아닌과 카페인은 함께 작용하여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정신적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카테킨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퇴행성 질환에 효능이 있는데, 예를 들어 알츠하이머병과 파킨슨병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와 같은 항산화 성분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바이러스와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또한 비타민씨가 면역 시스템을 지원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증가시킵니다. 여섯째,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도 녹차는 효과적입니다. 녹차의 항염증 성분이 장 내 염증을 줄이고 장 건강을 지원하며, 일부 연구에 따르면 녹차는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의 미생물 균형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대장암 예방에도 효능이 있다는 결과입니다. 일곱째, 피부 건강을 위해서도 녹차는 유용합니다. 녹차의 항산화 성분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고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염증을 줄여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완화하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차는 에너지 증진과 디톡스 효과를 제공합니다. 카페인과 엘테아닌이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정신적 집중력을 높이며 피로를 줄여줍니다. 클로로필과 항산화 성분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다양한 효능 덕분에 녹차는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유용한 음료로 평가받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매일의 식단에 포함시켜 건강을 증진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녹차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웰빙매니아가 구독자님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